성도 여러분, 행복한 한 주 보내셨나요? 칠월 넷째 주일 소망뉴스입니다. 칠월은 브이아이피 찾기의 달입니다. 내 주변 가까운 곳에서부터 새로운 브이아이피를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또 오늘 처음 나오셨거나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나가시면서 오른쪽에 있는 새가족 등록 접수처를 통해 자세한 안내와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지난 수요 예배 시간 오산 수청교회 고영철 목사님의 메시지를 통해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전도의 도전을 받았는데요. 이번 주에는 쉽고 재밌게 되어지는 전도라는 제목으로 강관중 목사 초청 예배로 드립니다. 역시 주제는 전도인데요. 성도 여러분의 많은 참석을 바랍니다. 어제부터 오늘까지 어린이 교구 여름 성경학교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 이에 맞춰 로고스 물놀이장도 내부 개방을 시작했고 내일부터는 외부에도 개방될 예정인데요. 자세한 일정은 주보나 교회 홈페이지 또는 과천소망교회 카톡 플러스 친구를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담임 목사와 함께하는 살짝쿵 성경 데이트가 팔월 이일부터 사일까지 삼 일간의 일정으로 열립니다. 자세한 일정과 비용은 주보를 참조하셔서 성경 캠프에 모두 참여하시길 바라며 식사 준비와 강의 진행을 위해 인원 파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사무실에 사전 접수해 주시길 바랍니다. 날이 하루가 다르게 무더워지고 또 여름 휴가철을 앞둔 가운데 교회 예배 일정에 작은 변화가 있는데요. 먼저 사랑교구는 오늘부터 팔월 십팔일까지의 지역장 모임과 수요일 낮 예배, 그리고 목장 소그룹 모임을 갖지 않습니다. 또 내일부터 팔월 십육일까지의 기간 중 월, 화, 목요일 저녁에 있는 기도회는 자율기도회로 드리는데요. 한낮에는 외부 활동을 자제하시고 물을 자주 마시며 건강한 여름나기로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또 음식물이 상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데요. 여름철 음식물 안전을 위해 소풍 도시락이 오늘부터 팔월 말까지 준비되지 않습니다. 대신 김밥이 준비되는데요. 도시에서 느끼는 소풍 같은 즐거움, 소풍 앤 도시락을 구월 첫 주일에 다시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청소년 교구 비전 캠프가 팔월 일일부터 사일까지의 일정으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비전 트립 그리고 예수님이라는 주제로 열리는데요. 말씀을 찾아 떠나는 여행으로 국내는 물론 일본 여행 프로그램에 이어 전체 집회가 이어집니다. 안전하고 은혜로운 비전 캠프가 될 수 있도록 성도 여러분의 관심과 격려 부탁드리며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작년 가을이나 송구영신 예배를 통해 경험했던 음악 캠프의 감동이 지금도 기억에 남아있는 성도님들 있으실 텐데요. 해설이 있는 음악과 영상의 만남, 일요 음악 캠프가 다음 주일 오후 세 시 다시 시작합니다. 기다리는 분들이 많으시다 들었는데요. 성도 여러분은 물론 음악을 좋아하는 브이아이피를 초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초대의 편의를 위해 만나카페 아메리카노 이용권으로 사용할 수 있는 브이아이피용 초대권이 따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초대권은 교구를 통해 받으시고 초청에 적극 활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만나식당과 카페는 로고스센터의 산소 탱크 같은 조직입니다. 그만큼 우리 교회에서 중요한 부분이라는 의미인데요. 그 의미를 함께 만들어갈 식당 조리사를 모집합니다. 경력자는 우대한다고 하는데요. 감사와 정성의 마음으로 음식을 만들어 건강과 기쁨을 전해줄 소중한 자리입니다. 만나식당 조리사 모집에 많은 관심으로 지원 부탁드리며 주변 지인들을 추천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말부터 본격적인 과천시내 전도 활동이 시작됩니다. 아직 집에 돌아오지 않은 자녀를 기다리는 부모의 심정으로 전도 활동에 나설 텐데요. 함께하지 못하는 성도 여러분들은 기도로 마음을 모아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소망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